안녕하세요. 여기는 KPRINT 전시회를 준비 중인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 재현테크 부스입니다. 내일서부터 KPRINT 전시회가 열리는데 오늘 이제 장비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전시회 소개 영상들은 많은데 이렇게 전시회 전에 장비를 설치하고 세팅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고요. 좀 저희가 출품하는 장비 또 어떻게 세팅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서부터 열리는 K프린트의 재현테크 부스 많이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 열심히 세팅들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KPRINT 전시장이 열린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입니다. 내일 전시회를 앞두고 많은 업체들이 들어와서 세팅을 하고 있고, 저희 재현테크도 전시회 중앙 부분 맨 앞쪽 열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UV 프린터와 커팅을 나눠서 지금 세팅을 하고 있고요. 좀 지금 준비 중인 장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장비가 요번에 새로 출시되는 신모델 JWEI의 최고 하이엔드 모델인 SG1625 모델입니다. 색깔하고 외관 모두 바뀌었고요. 성능도 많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왼쪽에 또 보이는 이 장비도 전부 다 뉴 멀티컷 JP2516 장비입니다. 장비 색깔도 오렌지 그레이 칼라로 바뀌었고, 장비 외관 도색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성능도 전체적으로 한 30% 정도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또 옆에 보면은 여기 중형 평판 커팅기 JP1113도 나와 있습니다. JP1113 two head 모델이고요. 사이즈는 1300에 1100 정도인데 되게 아담한 사이즈로 요즘 충무로 업체들에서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모델입니다. 또 설치 공간은 부족한데 대형 같은 평판 커팅기를 찾으신다면 JP1113입니다. 이게 또 LS 모델이 있습니다. 패키징, 소량 인쇄 패키징 쪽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뒤쪽에 자동 급지 장치가 들어 있고요. 앞쪽으로 계속 당기면 앞쪽으로 떨어집니다. 이 부분도 세팅이 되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쪽에 지금 보이는 장비는 프로라 장비의 제일 하이엔드 장비는 엑스트라 3300H 장비입니다. 하이브리드 장비이고요. 뒤쪽도 보시면은 장비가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3m 20짜리 원단을 넣어서도 안정적으로 출력될 수 있도록 뒤에 한 번 더 거치하는 봉이 있고, 위쪽에는 에어 샤프트하고 그냥 올려놓는 방식, 두 가지 방식을 모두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Vacuum zone은 6개로 나눠져 있고 리니어 모터 장착되어 있고, 오늘 헤드는 엡슨 T3200 헤드입니다.
지금 7헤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CMYK, LC, LM 더블로 달려 있고 중간에 화이트, 그러니까 3 레이어도 한 번에 처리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쪽으로 돌게 되면은 이쪽에 지금 엑스트라 R16 1600폭 엡슨 i3200 3헤드가 장착되어 있는 장비입니다. 1600폭이고요. 요즘 롤 UV 출력 많이 찾으시는 업체에서 인기가 많은 장비입니다. 그 옆쪽으로 돌아가면은 엑스트라 R20 장비가 있는데, 이 장비는 저희가 이제 1800폭을 조금 사이즈를 20cm 정도 더 업그레이드 했어요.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쪽 그 플레이트도 기존에 23cm 플레이트에서 28cm로 바꿨습니다. 아무래도 위쪽 플레이트가 좀 길면은 좀 안정적으로 소재를 공급할 수 있고, 원단 사이즈 2m 3cm 현수막 원단이 나온다고 해서 2m 3cm 현수막 원단까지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엡슨 T3200 지금 싱글 3헤드가 달려있고요. CMYK 화이트 구성입니다. 여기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 장비 제가 좀 이따 따로 설명드릴게요. 저희 신제품인데 먼저 가장 많이 저희가 찾았던 36 사이즈 JU1810 플러스 장비입니다. 중형 평판 UV 프린터 국내에 처음으로 저희가 출시를 했고, 위에 보시면 장폭이 1800이고 뒤쪽으로 1000, 그래서 900에 1836 원장을 한 번에 찍을 수 있습니다. 저희 장비 중에 이쪽 플러스 모델이 들어가면 여기 보시는 리니어 모터가 들어가 있는 장비입니다. 또 여기는 오늘은 리코 젠 6 헤드 더블로 장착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모델은 엑스트라 252S 모델이고요. 48 평판 UV 프린터입니다. 같이 외관도 좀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전부 다 화이트 컬러였는데 요번에는 저희가 화이트랑 쥐색이랑 같이 섞어서 투톤으로 준비를 했고요. 기본으로 뭐 리니어 모터 장착돼 있고, 특히 요 앞쪽에 사용자 편의성을 좀 올리고 직관적으로 장비를 운영하기 위해서 많이 쓰이는 버튼들은 컴퓨터 안에 들어가서 하지 않고 바로 이 터치패드에서 다 눌러서 처리할 수 있도록 조금 바깥쪽으로 끌어냈습니다. 얘는 사용자 편의성을 좀 생각한 부분이고요. 장비 뒤쪽에 외관도 되게 깨끗하게 좀 컴팩트한 디자인, 신형 뉴 엑스트라 252S입니다. 이제 이쪽에 아까 보신 대로 이제 48, 36, 그리고 저 반대쪽에 가면은 JU9060입니다. 900에 600 소형인데 아마 소형 이런 UV 프린터 뭐 최초로 여기도 리니어 모터를 달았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JU9060 플러스, 아까 말씀드린 플러스가 들어가면은 리니어 모터 장착된 상위 모델이고요. 900에 600 사이즈 소형 UV 프린터인데 유일하게 장축을 900으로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900으로 만들게 되면 속도도 좀 빠르고 옆에 공간 활용이 좋습니다. 이렇게 600에 900보다는 900에 600을 만들면 옆에도 되게 이제 사이즈가 적어져서 공간 활용도 용이하고 출력 속도도 빠르고 여러 가지 헤드를 장착할 수 있는데, 오늘 여기 JU90 플러스에는 리코 젠5 i 헤드 달렸습니다. 3개 CMYK 화이트, varnish 구성되어 있어서 굿즈나 고품질 아크릴 UV printing 최적의 장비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소개시켜 드릴 장비는 요 JU 1360 UV입니다. 사실 하이브리드 장비들 많이 나오는데 다 전부 다 이제 그 벨트 타입으로 소재가 이동하는 방법인데, 이 JU 1360 UV는 리얼하게 평판 UV 프린팅을 하고 롤은 롤대로 뒤쪽에 원단을 거치해서 앞쪽에서 앞쪽 롤러에 넣어서 당기는 방법으로 해서 진짜 리얼한 하이브리드를 한번 생각해봐서 만들어 본 장비 있는데, 여기도 기본적으로 리니어 모터 장착되어 있고요. 오늘 헤드는 엡슨 i3200 3헤드가 장착될 예정이고요. 좀 제가 굉장히 이제 만들고 싶은 장비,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고 싶은 장비였습니다. 그걸 현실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전시장 영상들은 많이 있지만 이렇게 실질적으로 전시장 하루 이틀 전에 들어와서 세팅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담은 영상들이 없어서 제가 오늘 한번 담아봤고요. 저희 재현테크는 좀 다른 업체들과 틀리게 제 현장에서 바로 프린팅해서 바로 커팅해서 일괄적으로 딱 인라인으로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을 직접 보여드리고 싶고 해서 뭐 세팅들을 많이 구성하고 있습니다. 내일서부터 열리는 KPRINT 기간 중에 저희 재현테크 부스 많이 찾아주십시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